양이 아빠입니다. 오늘은 어릴 적 제가 살던 동네를 한번 놀러 왔습니다. 동네가 여기는 중구 복산동인데 조금 있으면 재개발돼요. 여기가 어릴 적 제가 놀던 동네인데 한번 와봤어요. 곧 있으면 다 헐릴 거라서. 어릴 때 뛰어놀던 동네입니다. 그때는 다들 친구 집이고 여기저기 들어가서 놀고 그랬는데 지금은 친구들 다 어디 간지 모르겠죠. 아, 이 골목도 많이 다녔는데. 어릴 적엔 이 길이 없었어요. 이쪽에서 와서 여기로 갔는데 이제는 아무도 다니지 않는 그런 길이 된 것 같아요. 옆에 새 길이 있으니까. 하지만 저 어릴 때는 이 길로 다녔다는 거.
개보다 더 못한 사람. 개 배설물 치워라. 어디 있는데? 여기도 친구 집이었는데 안 사네. 그러니까 친구들은 커서 타도시로 떠나고 부모님들은 돌아가시거나 그러면 집이 비어지는 거죠. 이렇게 동네 한가운데 찻길이 뚫리니까 옛 골목길을 안 다니죠. 저도 오랜만에 와요. 어릴 때 여기 살았는데 정말 오랜만에 옵니다. <laughs> 이거 뭐야, 자전거 길인가? 예, 이게 옛날 골목길이었어요. 여기를 수없이 많이 다녔는데 지금은 집들이 다 비었어요. 다 친구들이 살던 집인데. 그래도 수리는 한다? 이 골목도 사람이 안 사니까 풀이 다 자랐네. 아, 여기도 친구 집이었는데 여기도 안 살아. 딱 보니까 안 살아. 안 살죠? 다 갔어? 여기도 이 마당에서 밥도 먹고 막 그랬어요. 읍성길. 여기가 구 울산기상대. 여기 현판이 없어졌네. 울산기상대였는데.
우리 어릴 때 여기서 저녁 때 모여서 애들끼리 놀이 많이 했는데 술래잡기 다 여기서 모였죠. 축구하면 공이 다 일로 떨어져서 이거를 못 내려갔어. 그때는 공이 떨어지면 이 집 아저씨가 되게 무서운데 공 좀 달라고 하면 공을 안 줬어요. 그때는. 저기는 원불교. 저기 무슨 부처 오신 날 되면은 밥 얻어먹으러 가고 그랬죠. 전엔 이 길이 있었는데 지금은 사유지가 돼서 막혔네요. 이 아저씨가 그 아저씨인가? 이 동네에서 제일 부잣집 친구였어요. 2층 게임보이가 있었어요. 486 컴퓨터가 있었고 페르시안 왕자 게임 이 집에 가서 많이 했죠. <laughs> 여기는 다 개나리 나무. 봄 되면 여기 다 개나리 꽃이 폈어요. 이 담 위에 올라가서 그 꽃 뜯어서 헬리콥터 날리고 다 친구 집이었는데 여기 가면 담장이 하나 있는데 아, 없어졌네. 이 벽에 담장이 이중으로 돼 있어서 그 사이에 제가 한번 빠져서 죽을 뻔했죠. <laughs> 이 끝에 집이 마당이 제일 넓었는데 지금은 안 사나 보네. 다 이렇게 빈집이 됐어요. 저 집 마당에서 많이 놀았는데 아유, 언제부터 안 산 거야? 개나리가 피려고 하네요. 오늘 무슨 날인가? 저 원불교에서 뭐 하네. 이제 아직도 있네. 이 집도 이사 갔나봐? 주인집이었는데 관리를 안 하는 거 보니.
제가 살던 집은 없어졌어요. 여기였는데 이 자리가 집터였어요. 이 자리가. 길이 뚫리면서 집이 헐렸죠. 여기가 대문이었는데 집을 일로 갔어요. 일로. 일로 가서 여기가 골목이 더 끝에까지 돼 있었고 이쪽이 대문이었는데 이 집이 없어졌죠. 딱 대문에서 나오면은 이 전봇대 사이에 여기에 <laughs> 여기는 방송통신대학교 들어가는 쪽문. 일로 잘 들어갔죠. 벌써 30년 전인 것 같아. 오래됐다. 여기는 방송통신대학교. 옛날엔 여기가 먼저 있었어요. 이게 학생회관인가? 모르겠네. 어릴 때 여기서 많이 놀았죠. 법학과 학생회, 문구문학회, 유아교육학과. 아, 이 뒷길이 아직도 있네. <laughs> 아, 요 집도 보이는구나. 요 뒷집도 우리가 살았는데. 두 번째 이사 온 집, 아, 세 번째 이사 온 집. 저 뒤에 집인데 여기선 잘 안 보이네요. 저기는 아직 사람이 살아. 아직 수업을 하나 보네, 여기도. 관리는 안 되지만. 아, 계단에서 개미가 참 많았는데 개미 가지고 놀고 막 그랬지. 지금도 자갈이 많은데 그때는 여기 돌들 중에 자색 수정 같은 투명한 돌이 많았어요. 그래가지고 그 돌들 줍는다고 많이 찾고 다녔죠. 아, 지금은 여기 동헌에 여기 뒷문을 열어놓지 않았는데 열어놨네. 어릴 땐 이게 열려있지 않았어요. 뒷길, 방송내 뒷길. 그러고 보면 어릴 때, 아, 여기 참 많이 넘어 다녔는데 이거 올라간다고 참. 저기 문을 잠궈 놓으니까 여기를 올라서 담을 뛰어넘었죠. 그리고 나무에 하얀 게 하나 박혀 있었는데 아직도 있나? 못 찾겠어. 늘 그게 뭔가 궁금했는데 하얀 게 하나 박혀 있었어요. 지금은 안 보이네요. 시끄러워서.
유리가 깨져도 보수도 안 하네. 여기에 펜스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펜스가 사라졌고 이 집 담장도 무너졌고 골목이 좁았는데 담장이 다 무너졌네요. 이 집 아저씨가 분재를 참 많이 키웠죠. 여기다 막 꺼내놓고 그랬는데 여기가 울산에서 제가 세 번째로 이사 왔던 집. 이 집에 바나나 나무가 있어요. 지금은 안 보이네. 저기 동헌 화장실 보이네요. 일로 가면 또 아까 그쪽 길 동헌이 보입니다. 1, 200만 원 돈이 아니죠. 보이스피싱 나가면 끝나는데. 아이고야. 갈게. 헛새끼 뒤에 그러네. 나. 야. 야, 야. 가버렸어. 야? 양이. 양이?
야, 여기 옛날 슈퍼였는데 슈퍼가 사라졌네. 여기는 한 번, 두 번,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째로 이사 온 집. 울산에 와서 네 번째로 이사 온 집. 여기는 교동입니다. 아까는 북정동이었고 이쪽도 다 재개발된 지역이에요. 좀 있으면 다 없어질 집인데 여기도 살았죠. 집에 문이 잠기면은 여기를 담 넘어 올라갔어요. <laughs> 그땐 그랬죠. 열쇠 들고 다니는 게 그렇게 귀찮았어 그때는. 교동입니다. 교동. 아, 요걸 뭐 여기는 골목이 있었어요 원래. <clears throat> 아, 이 집은 그때도 있었는데 아직도 있네. 어릴 때도 있었던 카센터.